사람이고 이 느헤미야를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회복시켰다라는 것이죠. 물론 그렇다고 나라로서 완전히 회복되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바벨론을 거쳐 페르시아 그리고 로마 시대에 넘어가면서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포로와 같은 그러한 신분으로 그들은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온전히 신앙 공동체를 회복하기 위해 힘썼다라는 것이에요. 그냥 건물로서 성전과 성벽을 건축하고 그것으로 끝나버린 것이 아니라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들의 이스라엘 공동체를 세워가기 위해 힘썼다라는 것입니다. 그 시작점이 바로 오늘 본문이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분명 느헤미야와 또 학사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온전히 선포하였다라고 말씀을 낭독하고 뜻을 해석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을 수 있도록 해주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작이 위에서부터 느헤미야나 지도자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백성들이 수문 앞 광장에 모였을 때에 율법책을 가져와 달라라고 요청함으로부터 시작이 되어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간청하였다라는 것이에요. 그러할 때에 느헤미야와 학사 에스라 비롯해서 많은 지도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힘썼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 그 말씀이 때로는 내 귀에 거스릴지라도 불편할지라도 내가 원치 않는 그러한 말씀이라 할지라도 온전히 받아들이기 위해 힘쓰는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느헤미야와 학사 에스라를 비롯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이 말씀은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서 포로가 되었는지, 그렇게 끌려갈 수밖에 없었는지, 왜 성전이 성벽이 무너져야 했는지 그 의미를 그들은 듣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어졌고 그것이 너무나 죄송스러워서 눈물로 회개하며 그 말씀 앞에 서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선포되어질 때에 우리는 내 자신을 돌이켜 보아야 할 것이고 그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도록 더욱 말씀을 마음판에 새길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린다 하면서도 또한 그렇게 기도하면서도 정말로 그 예배가, 그 말씀이, 그 기도가 우리의 삶에서 얼마만큼 실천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얼마만큼 돌이켜보고 있는지를 살펴야 할 것입니다. 겉으로는, 외적으로는 나는 예배를 드리고 있다라고, 또 기도를 몇 분이라도 몇십 분이라도 기도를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정말 내 자신과 내 삶에 그대로 적용되고 있는지를 우리는 살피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서로 사랑하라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를 사랑해야 하는지 살펴야 하는 것이고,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말씀하실 때에 내 원수가 누구인지를 살펴야 될 것이고, 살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를 내가 사랑해야 한다라는 것, 그 왼수가 가까이 있다라는 것. 가까이는 우리 집에도 있을 것이고 우리 옆에 있는 성도들이 왼수 같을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사랑하라 말씀하시는데, 용서하라 말씀하시는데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사랑하고 용서하고 이해하고 화합하라고 말씀하시는데, 기도는 그렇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면서도 실상 내가 그것을 위해서 얼마만큼 실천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제가 작년부터 계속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것이 있습니다. 예배의 자리를 지켜야 한다. 기도의 자리를 지켜야 한다. 물론 주일 오전 예배에 이렇게 함께 나와서 찬양하고 기도하며 예배드리는 이 모습 너무나 감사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확장해서 수요일은 어떻습니까? 주일 오후는 어떻습니까? 새벽에는 어떻습니까? 물론 여러 가지 상황과 형편 속에서 나올 수 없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는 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이유를, 그 변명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의 자리를, 기도의 자리를 나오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에요. 더욱이 우리 교회는 더 그래야 합니다. 솔직히 우리 교회만 아니라 다른 교회도 실은 주일 오후 예배, 수요 예배 많이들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예배가 점차 사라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다른 교회도 그런데, 다른 사람도 그러는데, 나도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는데, 여러 가지로 우리는 변명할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또 어떠한 사람은 이렇게 핑계를 댑니다. 목회자가 잘해야죠. 설교가 은혜스러워야죠. 설교가 은혜롭지 않은데 어떻게 그 자리에 내가 앉아 있겠습니까?
물론 그러한 말도 어느 부분 맞기는 합니다. 저도 은혜로운 설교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며 준비하고는 있습니다. 그런데요, 처음부터 잘못된 거예요. 무슨 말이냐? 예배는 드리는 것이지 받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 받으려고 모이는 것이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드리기 위해서 모이는 것이 예배입니다. 오후에, 수요일에 기타 여러 가지 은혜가 없어서 내가 참석하기 싫다. 이것은 하나님께 변명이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물론 제가 그러지 않도록 더욱 은혜로운 설교를 위해서 더 힘써 수고하겠지만 그것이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우리의 심령을 지배하고 우리가 은혜를 받아 누리게 하는 것, 이것은 목사님의 능력이 아니에요. 성령의 능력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도록 우리의 마음밭이 먼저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한 마음으로 예배를 사모하고 그러한 마음으로 먼저 나와서 예배를 준비할 때에, 그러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들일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지, 그 말씀이 내 귀에 거슬려서 내 마음에 맞지 않아서 은혜가 안 된다라고 핑계대는 것은 잘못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교회는 힘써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더욱 우리는 예배를 사모하고 모이기에 힘써야 한다라는 것, 간절히 기도하며 영과 진리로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바꾸어 주시며 약속하신 풍성한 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더욱 사모하며 모이게 힘쓸 수 있는, 즐거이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교회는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 받은 은혜 나만 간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다른 말로 나만 은혜 받고자 힘쓰는 것, 이것도 더욱 안 되는 일입니다. 우리는 어찌하든지 함께 은혜를 나누기 위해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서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고레스 왕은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그는 조로아스터교라고 하는 기독교와는 전혀 상관없는 그러한 종교를 믿는 이방 나라의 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마음을 감동시켜주셨고 예루살렘의 성전과 성벽이 건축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라는 것이죠.
아멘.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에 동참하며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주전 오백십육 년에 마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전만 건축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그들은 계속해서 성벽까지 공사를 하려고 힘썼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 많은 형편들 때문에 중간중간 멈추다가 나중에는 아예 멈춰버리는 그러한 결과를 얻게 되어졌습니다. 느헤미야 일 장에서 소개하고 있죠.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은 여전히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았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졌고 성문은 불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분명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들은 성전을 완공할 수 있었고 또한 성벽까지 그들은 열심히 세워가고 있었지만 많은 주변의 방해 공작, 사탄의 흉계로 인해서 예루살렘 성벽은 오랜 시간 동안 허물은 상태로 여전히 놓여져 있었고 성문도 여전히 불타서 너덜너덜해진 그러한 상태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에 하나님은 사람들을 다시 부르고 다시금 성벽을 완공하라 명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느헤미야를 통해 성벽이 다시 재건되어질 때 그때의 모습이 느헤미야 사 장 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소개합니다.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다고 말하죠. 사마리아의 총독인 산발랏이나 암몬 사람 도비야, 아라비아 사람들, 아스돗 사람들, 여러 많은 사람들이 이 성벽을 공사할 때에 방해하였기 때문에 사람들은 한 손으로는 일을 하면서 또 한 손으로는 언제 일어날 전쟁을 대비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한 손에는 병장기를 들면서 성벽을 재건하고 있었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오 장 일 절로 넘어가니까 그때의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 그들의 삶의 터전은 여전히 힘겨웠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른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야 했던, 그런데 그 고리대금이 너무나 비싼 이윤을 요구하였기 때문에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을 수밖에 없었다. 원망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성벽을 재건할 때에 그러한 외적인 문제들, 내면적인 문제들, 여전히 많은 문제들 가운데에 그들은 놓여 있었지만 그래도 성전을 통해 주시는 은혜를 사모하며 그들은 끝까지 성벽을 완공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는 그러한 은혜를 서로 나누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찌하든지 교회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옆에 있는 성도들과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앞에서 말씀드린 원수와 같은 그들과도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그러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냥 끼리끼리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은혜를 나누려 하지 다른 사람들과는 은혜를 나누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돌이켜 보아야 합니다. 그러할 때에 결국은 은혜가 아닌 불평만 쌓여지는 것이 아니냐. 마음을 나누지 못하고 기도를 나누지 못하고 삶을 나누지 못함으로 인해 오히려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는, 오히려 교회를 무너지게 하고 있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이 있지 않느냐. 죄송합니다. 이런 교회 누가 다니고 싶겠느냐라는 것이에요. 말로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말로만 교회를 위해서 헌신한다가 아니라 정말로 우리 교회의 문제가 무엇인지 살펴보고 그것을 타개하기 위해서 내가 더욱 섬겨야 한다, 헌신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교회를 통해 내가 은혜를 받았다라면 그 은혜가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질 수 있도록 더욱 내가 찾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그렇게 뜻을 모으고 마음을 합하고 힘을 모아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포로 귀환 시대에 두 번째 성전인 스룹바벨 성전을 재건하게 되어졌습니다. 그 모습은 실상 솔로몬 성전과 비교했을 때 규모도 작고 볼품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 성전에 임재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과 은혜를 내려주신다라고, 하나님의 영광이 이전의 영광보다 더욱 크게 나타났다라고 학개서 선지자가 말하고 있지요.
외형적인 건물만 크고 화려하다고 해서 교회가 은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조금은 부족해도 그 안에 있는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고 더욱 사랑과 은혜를 나눌 때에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그 말씀을 실천할 때에 은혜가 쌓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받기 위해 힘써야 하고 그 은혜를 나누기 위해 힘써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아멘.
여전히 우리의 상황은 외부적인 문제도 내부적인 문제도 여전히 남겨져 있습니다. 그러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기에 우리는 힘써 우리 지산교회를 세워가야 합니다. 도로 섬겨주고 도와주고 나누어 줄 수 있는, 더 용서하고 더 이해하고 더 화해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랑과 은혜의 나눔이 우리를 넘어서 우리 자녀 세대에게, 다음 세대에게 이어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세상이 칭송하는 그러한 교회로 세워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 더욱 내 자신이 헌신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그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들 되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교회는 받은 말씀을 온전히 실천해야 합니다. 말씀을 듣기는 알고 실천하지 않으면 그것은 아무런 은혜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보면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모든 백성이 곧, 나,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에 부분 전반부 팔 절 구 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졌을 때에, 그 말씀을 깨달았을 때에 그들은 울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들의 죄가 깨달아져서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다시 말씀을 주시는 것이 지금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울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기며 그 말씀대로 다시금 실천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아멘.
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교회에 사랑하라라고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용서하라라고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화합하라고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멈춰있는 우리가 아니라 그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 더 우리가 서로를 찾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말씀을 듣고 깨닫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영혼을 만지십니다. 그 만지심을 우리가 이해한다라면 더욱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힘써 수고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 먼저 예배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더욱 함께 모여서 찬양하며 기도하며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위해 힘쓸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무엇인가? 그것은 내 욕심에, 내 만족에 채움받는 그러한 교회가 아니라 조금은 내 마음에 맞지 않을지라도 정말 우리 교회에 필요한 말씀으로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어주고 누군가에게 도전이 되어지는 그 말씀이 우리 교회에 선포되어져야 하는 것이지, 단순히 내 육신의 만족을 위한 그러한 말씀만 사모하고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부담이 되어질지라도 온전히 실천하는 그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이 머무는 교회, 은혜가 가득한 교회인 것을 기억하고 어찌하든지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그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교회, 최고의 찬양이 드리는 교회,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 맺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단순히 가사가, 단순히 찬양이 불려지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이 가사에처럼 우리 교회가 사랑이 쌓아져 갈 수 있도록, 말씀이 쌓아져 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와 은혜가 나뉘어질 수 있는 우리 교회 되기 위해 더욱 힘써 수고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의 삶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와 찬양을 통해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선포되어지고 그 말씀이 우리 마음판에 새겨지며 그 말씀 따라 우리가 즐거이 순종할 수 있도록, 그 말씀을 실천할 수 있도록 더욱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우리 지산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상이 칭송하는 교회로, 더욱 복과 은혜가 풍성해지는 그러한 부흥하는 교회로 세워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 지산교회를 아름다운 하나님의 교회로 세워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